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모니터로 유명한 이그닉에서 출시된 일체형 PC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비와이27 제품인데요. 보통 일체형 PC 생각을 하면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복잡한 케이블 연결 없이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점이 있음에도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일체형 PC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다, 가성비가 떨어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전력 위주의 모바일 프로세서를 사용한다는 게 가장 큰 아쉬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하는 비와이27 제품은 다른 일체형 PC와는 다르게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니터 후면 덮개를 오픈하면 생각보다 쉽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일체형 PC의 경우는 작은 크기와 함께 발열 문제로 인해서 뒤에 U자가 붙는 저전력 프로세서를 사용을 하는데, 하지만 이그닉 일체형 PC에서는 실제 데스크탑에서 사용하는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저장 공간으로는 M.2 SSD와 함께 이렇게 왼쪽에는 2.5인치의 SSD를 추가할 수 있도록 SATA 케이블과 함께 별도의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램은 기본적으로 8GB의 램 1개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램을 탈착을 해보면 안쪽으로 램 1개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있기 때문에 32GB의 램 2개를 사용을 해서 최대 64GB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제품에 사용된 램은 일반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용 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후면과 스탠드는 실버 색상으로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제품의 마감 상태는 저렴해 보이지 않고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 특별히 측면과 후면에서 보면 일반 모니터와 비교를 했을 때 두께에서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느 곳에 올려놓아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이질감 없이 주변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탠드는 메탈 소재로 튼튼하면서도 견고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높이 조절은 대략 110mm 구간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최대 높이는 52cm, 좌우로 회전할 수 있는 swivel, 앞뒤로 각도를 변경할 수 있는 틸트, 그리고 피벗까지 전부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100x100 VESA hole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모니터 arm을 장착을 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모니터 하단에는 HDMI 2.0 포트 1개, D-sub 포트 1개, USB 3.0 포트 2개와 2.0 포트 2개, 3.5mm의 마이크와 이어폰 단자, 그리고 우측 측면에도 USB 2.0 포트 2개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USB 포트는 넉넉한 편입니다. 특별히 우측에 있는 USB 포트는 키보드나 마우스와 같은 무선 기기를 연결해서 사용하기에 좋았습니다. 무게는 스탠드 포함 6.2kg, 스탠드 미포함 5.3kg으로 일반 모니터 무게를 생각을 했을 때는 가볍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모니터와 본체를 전부 합친 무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무거운 편은 아닙니다.
디스플레이는 27인치 IPS 패널에 2560에 1440 QHD 해상도, 주사율은 60Hz, 색 재현율은 NTSC 72%, sRGB 99%, 화면 밝기는 300칸델라로 모니터 밝기에서는 어두운 편은 아닙니다. 물론 색 재현율은 전문가 스펙은 아니지만 그래도 27인치 사이즈의 full HD 해상도가 아닌 QHD 해상도를 지원을 하면서 IPS 패널답게 시야 각도도 좋아서 그런지 넷플릭스나 유튜브와 같은 영상 시청을 할 때, 그리고 웹서핑, 간단한 사진 편집과 같은 일반 작업에서도 답답한 느낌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외부 모니터를 연결을 해서 최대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데 HDMI 포트에서 최대 4K 해상도 30Hz까지 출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PC답게 블루투스 4.2, 2.4GHz와 5GHz의 dual band 와이파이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유선 랜 케이블을 연결하기 어려운 곳에서도 불편함 없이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고요. 다양한 블루투스 제품과도 쉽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모니터 하단 좌측과 우측에 각각 3W의 스피커 2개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음질은 일반 외부 스피커와 비교를 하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별도의 스피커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측면을 생각을 했을 때 무난하게 사용하기에는 적당했습니다.
Star Court Mall. The complete blueprints.
Not bad.
So this is us, Scoops, and this is where we want to get.
이그닉 비와이27 제품은 구입할 때 저장 공간과 메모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준비한 제품은 데스크탑용 프로세서인 인텔 10세대 펜티엄 골드와 인텔 UHD 그래픽스 610 내장 그래픽, 8GB의 램, 저장 공간에 M.2 SSD 128GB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윈도우 11 정품이 탑재가 된 제품이라서 제품을 구입을 하고 바로 전원을 켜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장 그래픽카드와 함께 CPU의 성능이 조금은 낮기 때문에 이번 제품으로 PC게임을 하는 건 조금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높은 사양을 요구하지 않은 포트나이트를 플레이했을 때 그래픽을 최대한으로 낮추고 플레이를 하면 어느 정도 플레이는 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제품은 게임 플레이보다는 사무용이나 웹서핑, 영상 시청 등에 적합한 제품인데요. 물론 영상 편집과 같은 무거운 작업 역시 조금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신 버전의 포토샵에서 100MB가 넘는 PSD 파일을 불러와서 색감 작업부터 투명도, 레벨과 같은 여러가지의 기능을 사용을 해서 유튜브 썸네일 작업을 했을 때 버벅거리는 현상 없이 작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진 편집 작업까지는 큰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그닉 일체형 PC 중에서도 조금 더 높은 사양을 갖추고 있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램 정도만 업그레이드를 하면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 아닌 이상 어느 정도 게임 플레이도 가능할 듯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사용해보지 못한 관계로 현 시점에서 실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는 안내하기 조금 어려울 듯 합니다.
이번 제품은 공간 활용성과 함께 복잡한 케이블 연결 없이 전원 케이블 한 개만 연결하면 돼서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선 키보드와 무선 마우스까지 사용을 한다면 이마저도 연결된 케이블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특별히 피벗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모니터 화면을 좌우로 넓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상하로 길게 사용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분명 장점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드웨어가 데스크탑 하드웨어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성능 플러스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으면서 27인치 QHD 해상도에 8GB의 램, M.2 SSD 128GB 기준으로 가격은 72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72만 9천원이라는 금액 절대로 저렴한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체형 PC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일체형 PC에서 대표적인 아쉬움 세 가지를 모두 다 해결한 제품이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 나름 합리적인 가격인 듯 합니다. 이번 제품 모니터 각도를 변경을 해보면 swivel의 경우 대략 45도까지만 가능하고 그 이상 각도 변경은 안됩니다. 그리고 모니터 측면에 있는 모니터 OSD 조작 버튼의 경우도 사용을 해보면 초기에 한번 설정하고 나면 손이 잘 가지 않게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 업무용의 포커스를 맞추고 출시된 제품임에도 화상회의와 같은 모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별도의 캠이 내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과 블루투스의 경우도 5.0이 아닌 4.2를 지원을 한다는 것도 사용하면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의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이번 제품은 일반 조립 PC와 같이 본체와 모니터, 복잡한 케이블 연결 없이 전원 케이블만 연결하면 별도의 윈도우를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정말 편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데스크 위에 올려놓았을 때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 위주가 아니라 간단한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 일반 업무나 아니면 사진 편집 정도 하기에 적합한 제품 찾으신다면 이번 제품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